오늘은 타오바오에서 구입했던 거 도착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타오바오에서 주문한 거는 사은품 때문에 제가 <laughs> 미뤘던 거 주문을 했거든요. 자, 굉장히 오래 걸려서 <laughs> 받았습니다. 통관이 굉장히 밀려가지고. 자, 요거는 라부부 국내에서는 판매가 안 됐던 거고요. 자, 옆에 빼놓고, 짜란, 스파이 패밀리 요거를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은품 요거 지금 알리에서 사은품을 지급하고 있거든요. 선착순 300개. 생각보다 좀 묵직하고요. 피규어인가 싶을 정도로 좀 묵직합니다. 자, 박스샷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요거는 개봉을 안 할 겁니다. 요거 주문했는 거, 요 도착했는 것만 보여드리고요. 개봉은 안 하고 금액은 내용에다가 알려드릴게요. 두 개 다 해가지고 얼마지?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내용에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. 요 라부부 궁금하시죠? 스파이 패밀리 궁금하시죠? 요 조금 기다려주세요. 오늘 개봉은 요겁니다. 지금 영상을 조금 짧게 해야 돼가지고 제가 뭘 할 게 있어가지고요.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 사은품. 저는 타오바오에서 요거 때문에 주문을 했는데 지금 알리에서 딱 주더라고요. 광군제 때는 이상한 거 주더니 이제 광군제 때 주문하신 분 많죠? 딱 끝나고 나니까 블프에 요거를 푸는 거예요. 그래서 살 것도 없는데 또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신 분들 있죠. 자, 요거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도 알리 이것 때문에 또 주문을 했습니다. 요거는 개봉. 자, 생각보다 조금 묵직하고요. 이렇게 박스도 좀 큰 편입니다. 뭘 하고 비교하나? 자, 소니 엔젤 하나 하고 비교 그냥 요 정도 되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어떻게 열지? 요렇게 열면 돼. 요렇게 열면 됩니다. 요렇게 열면 되고, 요거는 여기다가 요렇게 설명서인데 요렇게 돼 있고요. 종이 하나 들어있고, 박스 뚜껑. 어머! 어머, <laughs> 귀여워. 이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요거는 바닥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붙이는 건가? 아니면 얘네들을 붙이는 건가? 하여튼 요런 거 있습니다. 있고요. 딱 열면은 여기 어휴, 좀 두껍네. 어머. 아, 어머, 뭐야. <laughs> 굉장히 이게 끝인가? 뭐지? 이거 맞나요? 우리 <laughs> 설명서에 맞는 거. <laughs> 잠깐만. 이거 뭐지? 아이, 피규어가 아니네. <laughs> 아, 어쩌스까. <laughs> 요거는 약간 도자기 형식으로 돼 있고요. 도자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요거 하나는 제가 알리에서도 샀기 때문에 요거는 전시해 놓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무드등 따위는 필요 없는 집인데, 잠깐 요거를 또 꼽으려면 충전기를 한번 갖고 올게요. 자, 요 충전기 가져왔고요. 여기다가 일단 꼽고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 도자기 재질, 요게 떨구면은 깨질 것 같습니다. 요 밑에 못 붙이는가 봐요. 살짝 무겁고요. 불 한번 켜겠습니다. 아, 요렇게 들어오고요. 불 한번 끌게요. 자, 요렇게. 어우, 좀 많이 밝네. 밝기는 많이 밝고요. 크기는 요렇게 하다. 어우, 굉장히 찹다. <laughs> 도자기 재질이라서. 일단 불 좀 켜고요. 밝고요. 아, 여기서 실망이네. 너 좀 실망이다. 이게 피규어가 아니고요. 그냥 고무 따위입니다. 요 고무 따위가 있습니다. 아, 피규어 하기에는 돈이 좀 없었나? 요 고무 그냥 요 뒤에다가 그 자석 붙여가지고 냉장고에 그냥 뭐 해도 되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자, 그냥 뭐. 네. 여기다가 아까 전에 동그란 거 이거 양면 테이프 붙여가지고 이렇게 놔두랍니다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. 아, 저는 피규어인 줄 알았거든요. 아, 진짜 어쩔 수 없지 뭐. 요렇게 놔두고 그냥 뭐 없어도 됩니다. 그냥 요걸로 놔둬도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피규어를 놔둬볼까요? 여기에는 이거는 굳이 필요 없습니다. 필요 없고요. 그냥 가차 작은 거 있잖아요. 작은 거 그냥 이렇게 올려놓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만약에 피규어였다면 조금 더 보기 싫었지 않나. 고무는 탁월한 선택이긴 하지만 속았다 속았다 요런 생각이 살짝 듭니다. 요런 거 올려놔도 충분하고요. 자빠지지는 않아요. 앉는 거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요런 캐로피, 우리 피치님이 좋아하는 캐로피 이런 거 놔둬도 되고요. 작은 거 그냥 요런 식으로 세워놔도 될 것 같고요. 근데 조명에 굳이 이런 게 필요 있나요? 그냥 공짜니까, 사은품 공짜니까 주문을 했던 거고요. 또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요거는 리코드 팩토리에서 놨던 조명입니다.
조명인데 요거는 크기가 이렇게 커요. 오히려 이게 낫다. 개인적으로. 아예 그냥 플라스틱으로 만들어내놨는 요게 낫다. <laughs> 1단, 2단, 3단, 1단, 2단, 3단 이렇게. 야, 디무 일로 다시 와봐. 어딨냐? 그래, 요렇게. 요거는 돈 주고 샀는 거, 요거는 피규어 사니까 공짜로 받았는 거. 그러니까 뭐 둘 다 이쁘다. 뭐 이거는 뭐 굳이 필요 없다. 나중에 요거는 글루건으로 여기 딱 붙여가지고 뒤에 다이소에 자석, 냉장고 자석 딱 해가지고 그냥 요렇게 해서 자석으로 이용을 하는 게 낫겠다. 굳이 뭐 여기에 올릴 필요는 없다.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요거 궁금해하는 요 디무 사은품 짧게 개봉해 봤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 또 후다닥 다른 거 또 개봉할 거 있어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디무 사은품 끝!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끝!